남편이 앞으로 걷지 못할 거라는 의사. 그럼 더 이상 내 남편이 아니라며 남편에게 반지를 돌려주고 이별을 말하는 아내. 당황한 남편은 고칠 수 있지 않냐 의사에게 묻지만 검사를 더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다는 의사. 아내가 듣고 싶지 않다며 일어나자 절대 짐이 되지 않을 거라며 붙잡는 남편. 그럼 일어나서 안아달라는 아내. 아직 젊고 아름답다며 다른 사람 만날 자격이 있다고 하자 어쩔 수 없는 사고였다며 설득하는데 날 사랑한다면 놔주라며 돌아서는 아내. 포기하고 싶지 않은 남편은 의사에게 반지를 돌려주길 부탁하는데 아내를 가질 거라며 반지를 버려버리는 의사. 아내의 집에 찾아온 의사. 무슨 일이냐고 묻자 아내를 보기 위해 들렸다 하는데 모든 환자들의 가족 집에 방문하냐고 묻자 특히 걱정되는 환자의 집에 방문한다고 합니다. 남편은 어떠냐고 묻는 아내. 아무 호전이 없다며 검사 차트를 보여주는데 무슨 뜻이냐고 묻자 앞으로 절대 걸을 수 없을 거라 말합니다. 남편이 너무 힘들 거라며 돌아가야 될 것 같다고 하지만 남편이 아내를 생각해 다른 사람을 만나길 바란다고 말했다며 거짓말을 칩니다. 한마디도 빠짐없이 그렇게 말했냐고 묻자 진짜라고 거짓말을 치며 꾸준히 추파를 던지는 의사. 그 순간 집에 찾아온 경찰은 남편이 집에 있냐 묻고 사고 때문에 온 거냐고 묻는 아내. 남편이 시민훈장을 받게 돼 전달드리려고 찾아왔다는 경찰. 차에 치였을 뿐인데 잘못된 거 아니냐는 아내. 경찰은 남편이 어린 소녀를 구하기 위해 차에 치인 거라고 말해줍니다. 초대장 주며 확인해달라고 부탁하고 떠나는 경찰. 떠나온 순간을 미안해하는 아내. 남편은 좋은 사람이지만 짐을 안고 평생 살아갈 수 없다며 끊임없이 추파 던지는 의사. 자랑스러운 남편을 그렇게 말하지 말라며 의사에게 당장 떠나라고 합니다. 남편에게 돌아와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아내. 모든 사람이 남편에게 경의를 표하고 싶어 한다며 자신을 용서해주길 부탁하는데 울지 말라며 아내를 위로해주는 남편. 평생 남편을 돌볼 준비가 됐다는 아내. 그 이야기를 듣던 간호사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다며 반년 후면 남편은 걷고 뛰고 춤추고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의사가 평생 걸을 수 없을 거라 했다며 놀라는 아내. 의사가 정확히 누구냐고 묻는 간호사. 그때 들어오는 의사를 보고 가리키자 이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맨날 거짓말을 일삼는 의사라며 또 슬퍼하는 여자를 보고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거 아니냐고 묻자 오해가 있었던 거 아니냐며 능청스럽게 넘기려고 하는데 혹시 쓰레기통에서 나온 이 반지 아내 거냐고 묻는 간호사. 반지를 보고 의사의 뺨을 때리는 아내. 간호사는 모든 걸 이해했다며 모든 사안을 병원에 보고한다고 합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의사는 간호사를 쫓아가고 남편을 바라보고 웃으며 반지를 끼는 아내. 그녀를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남편. 둘은 키스를 나누며 앞으로의 사랑을 확인하네요.